이 험한 세상 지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디서나 언제든지 주날 항상 돌보시고 친히 거느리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굳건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고통과 고난 가운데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할 수 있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결코 저와 여러분이 멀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베드로 사도는 확신 가운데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무나 힘들 때는 하나님의 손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때도 있습니다. 삶의 어려움과 온갖 아픔들이 겹겹이 밀려올 때는 과연 내게 믿음이 있었나 하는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삼백구십 장 찬송 예수가 거느리시니 이 절 삼 절 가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여러분, 그 다음 가사 뭐지요? 성가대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친히 거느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 항상 날 돌보시고 친히 거느리심을 확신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눈을 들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볼 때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볼 때 굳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볼 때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볼 때 터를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았더니 고통의 종살이에서 압제에서 자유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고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눈을 들어 오직 주만 바라보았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백이십삼 편, 백이십사 편은 이스라엘의 백성의 간구와 하나님의 응답을 순차적으로 노래합니다. 시편 기자는 백이십삼 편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백이십사 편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갈급함으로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았더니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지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너를 건질 것이라. 내가 너를 높이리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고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동일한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발을 반석 위에 두사 걸음을 견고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눈을 들어 주를 향할 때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마음의 의심을 버리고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오늘 함께 읽은 두 번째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살아오신 동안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힘든 순간, 어려운 순간 하나님을 의심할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 우리 편이시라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지으시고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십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십니까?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데 우리 스스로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끊어지지 않는, 끊이지 않는 소망 가운데 하나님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익명의 재미동포가 개구리 한 마리 키우시죠 란 제목으로 그림 하나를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그림이냐면요, 황새 한 마리가 개구리를 덥석 낚아채고는 머리부터 통째로 삼키려고 하는 순간 개구리가 앞발을 뻗어서 황새의 목을 조르기 시작합니다. 느닷없는 공격에 당황한 황새는 숨을 쉴 수도 없고 개구리를 먹을 수 없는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 그림 게시한 재미동포의 그림이다. 아마 여러분도 네, 많이 공감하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망한 식품점 하나를 인수해 온 식구들이 이리저리 뛰어다니던 천구백칠십 년대 이민생활 초기에 이 그림을 붙여놓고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이를 악물었다. 오래전 누가 보냈는지도 기억나지 않는 이 그림을 보며 내가 용기를 얻었듯이 시리에 빠진 동포들을 격려하고 싶어 인터넷에 올린다. 근데 여러분, 황새와 개구리 싸움에서 누가 이겼을 것 같습니까?
개구리를 응원하면서 누군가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황새는 한 끼의 식사일 뿐이지만 개구리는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 저는 이 글 접하면서 이런 상상 해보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백전노장이 된 개구리가 이제 음, 후배들에게 혹은 저희들에게도요, 이렇게 어, 응원하며 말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나도 이런 시절이 있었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포기하지 마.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보면은 개구리와 황새 간의 치열한 싸움이 그대로 묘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아니었다면 그들이 우리 영혼을 삼키고 삼키며 삼켰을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시편 백이십사 편 이 절부터 오 절 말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올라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사막에 우기가 찾아오면 갑작스러운 폭풍으로 작은 협곡에 물이 찹니다. 그 물은 또다시 또 다른 협곡으로 흐르고 넘쳐 흐른 물은 순식간에 급류성 호우로 변한다고 합니다. 넘치는 물이 사람을 삼키듯 이방 민족 역시 예루살렘 성전과 이스라엘 백성을 영원히 삼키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편이 되시는 하나님 덕분에 위험천만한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더니 인생의 방향과 목적이 달라집니다. 전에는 예루살렘을 등지고 떠나야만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으로 향합니다. 더 이상 이방 민족의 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예배하는 기쁨 기대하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도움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에도 어디서나 언제든지 삼킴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의 생각이라는 찬양의 가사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여러분의 형편을 가장 잘 아시는 분, 여러분의 어려움을, 나의 아픔을 가장 많이 이해하시는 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쉬지 않고 지켜보십니다. 그 하나님 신뢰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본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노래하는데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자신의 고난받음의 사건을 선한 성품과 연결하여 이해하는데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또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사람은 힘들고 어려울 때 자신의 밑바닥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자신의 밑바닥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어려운 때일수록 오히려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래 참을 수 있어야 합니다. 거짓이 없는 사랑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실 수 있어야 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인생을 운행하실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변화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변화된 인생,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인생을 가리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꾼은 어떠해야 합니까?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본다. 결국에는 힘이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임마누엘 칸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갖지 않고도 지낼 수 있는 것으로 부유해진다. 여러분은 무엇을 가지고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무엇을 가지고 자신의 우월함을 드러내고 계십니까? 물질입니까? 명예입니까? 지식입니까? 건강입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고 구분하지 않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고 인간다운 품위를 갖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인생, 그러한 인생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윌리엄 버틀러 H의 세월과 함께 찾아오는 지혜라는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이파리는 많아도 뿌리는 하나, 거짓으로 보낸 젊은 시절 동안 햇빛 아래서 잎과 꽃들을 흔들어댔지. 이제 나는 진실을 향해 시들어가네. 나이 든다는 것, 나이 듦을 적극적으로 끌어안으면 거짓으로 보낸 젊은 시절을 넘어 진실을 향해 시들어갈 것이라는 이 기회가 열릴 것이란 내용의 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진실을 향해 시들어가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나이 듦에 상관없이 여러분에게 진실된 삶은 무엇입니까? 개역개정 성경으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냄새에 형체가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만 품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 자신을 가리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고백한 것처럼 나는 없어져야 합니다. 무엇을 주장하시렵니까? 주님께 나의 존재를 인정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혹은 내 존재를 증명할 만한 무언가를 간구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시편 기자가 구하는 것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만을 구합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은혜, 새번역 성경에서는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은혜, 자비라는 말은 긍휼이란 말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또 긍휼을 베푸소서. 여러분, 우리에게 왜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까? 지금 내 삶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 당신의 허리를 구부리지 아니하시면, 당신의 눈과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시면 단 하루도 살아갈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아버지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신 동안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셨습니까? 이제는 구하는 것이 달라져야 합니다. 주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삼백구십 장 찬송 예수가 거느리시니 일 절 가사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시간 눈을 들어 오직 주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어려운 시절 보내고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받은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우리를 친히 거느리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이 한 주간도 충분하게 가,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디서나 언제든지 주날 항상 돌보시고 친히 거느리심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들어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